아, 네, 잠깐 기록자 쿠키 영상처럼 잠깐 찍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잡았었고요. 이쯤에 잡았나? 올렸다 뺐다 하면서 이렇게 지금 모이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수렴하고 있는 거는 음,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차트 좀 그림 그려본 사람들은 이거 보면 개나 소나 다 그릴 수 있고요. 뭐 어디 이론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막 그런데 보면 자, 이렇게 수렴이 나오고 여기 터지면 숏 잡으라고 배우잖아요. 네, 차트 정석이잖아요. 여기 터지면 숏 잡으라고. 자, 제가 이거 계속 보고 있었는데 깨짝깨짝 하면서 결국 못 넘어서 꼬꾸라지는 것까지 봤거든요. 봤는데 자, 여기가 지금 터지는 순간에 터지고 내려왔는데 이 지금 이 봉 보이세요? 이 캔들? <clears throat> 요거요. 자, 이게 터지면 혹시 retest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깼어요. 깨면은 여기를 한번 되돌림을 주고 뺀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얘가 지금 retest 할 때 매도 나오는 그 물량을 봤어요. 체결되는 물량을 봤는데 이, 이때부터 이제 여기 뚫릴 때부터 여기 이렇게 될 때 막, 막 일 비트 거래되고 막 오 비트, 누가 오 비트 쇼치고 누가 일 비트 쇼치고 해서 막 지금까지 계속 소수점 단위로 영 점 몇몇 비트 체결되고 이런 게 계속 나오다가, 그래서는 일 비트 됐다가 영 점 몇몇몇 뜨다가 갑자기 영 점 오 비트, 일 비트, 오 비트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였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럼 여기서 누군가는 숏을 들어간 거 아니에요? 한 십 비트 정도는 숏 누군가 들어간 거 아니에요? 체결한 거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까지 빠졌는데 이 라인에 걸쳤는데 여기 빠지자마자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얘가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지금 이 봉 하나 있죠. 이게 거의 일 분만 올라간 거거든요. 거의. 그쵸. 지금 이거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다 팍 올라왔을 때 여기 위까지 올라왔을 때 이게 일 분짜리예요. 일 분. 그 여기 지금 거래량 터졌죠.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여기서 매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많이 잡은 거예요. 쇼친 사람들이. 그리고 이 수렴 채널권을 다 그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치라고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배운 대로 이제 친 거고. 근데 지금 올릴 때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터졌다는 거는 여기서 숏 잡은 사람들 다 청산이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탑 로스가 나갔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비트를 했는데 여기 터지자마자 그 반대 매매가 나간 거죠. 그래서 쭉 바로 찔러준 모습이고, 지금 다시 여기 채널 맞자마자 이제 숏 잡은 사람들이 숏 잡아서 이렇게 내려온 모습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맞고 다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다시 깨져도 할 말은 없어요. 그렇죠? 여기서 오, 이거 주면 안 되지. 그렇지. 만약에 이게 양봉 나오면 위로 튀겠죠. 근데 지금은 이게 그냥 밑으로 다시 빠져도 할 말은 없어요. 그냥 어, 그럼 어떤 상황 나오는 거냐면 여기서 슛 잡은 사람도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지금 터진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떨어져서 이 밑으로 내려오면 거기만 바보 된 거예요. 바보. 네. 그래서 차트, 차트에서 배운 거를 이제 실전에 대입할 때, 어, 생각보다, 어, 안 될 때가 많아요. 네. 내가 배운 거는 분명히 이 삼각수렴이 위로 뚫든 밑으로 뚫든 수렴하는 여기까지는 다 배우는데, 밑으로 뚫으면 이제 여기서 추격을 타라고 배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추격 타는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올리면서 오 분 만에 지금 추격 다 터지고 손절 나간 거잖아요. 자, 근데 만약에 여기 스탑 로스 안 걸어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여기 올라오고 만약 이대로 올라갔으면 네, 손절을 못 하는 거죠. 그럼 좀 어정쩡한 데서 손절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어, <clears throat> 지금 만약에 여기서 손절 안 치고 버틴 사람, 그러니까 스탑 로스 안 걸고 버틴 사람이 있으면 내려오길 바랄 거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내려와도 이상한 거 없고 올라가도 이상한 거 없는데, 체력, 채 여기 수렴 안으로 다시 지금 들어와서 복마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방향성 모르는 거예요. 물음표인데 여기서 이제 숏 들어간 사람만 바보 된 거다. 그런 거죠. 롱도 마찬가지예요. 이런데 롱을 잡는단 말이에요. 요런, 요런 하단에서 롱을 잡는데 이게 터졌다고 해서 그냥 바로 이제 나와버려요. 웬만하면 나와버리고 밑에서 다시 잡으려고 하는데, 롱 잡은 사람도 마찬가지죠. 제가 지금 여기 잡고 있는데 여기 터지자마자 제가 날렸어요. 날리면서 에이 아닌가 보다, 떨어지나 보다 해서 밑라인에 이런 데 잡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여기, 네, 요 구간 잡을 것 같아요. 만약에 하면 좀 터졌네요. 또 밑에 쏟으면 이제 쇼친 사람 바보 되고 롱 익전, 익전사 한번 놀랬다 마는 건데, 어, 라인을 이렇게 잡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항 라인이다 셈치고 아니면 요 끝으로 잡든가. 근데 결국 안 주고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포지션을 막 바꿨다 뗐다 할 필요가 없는 자리라는 거죠, 제 말은. 아, 이거를 클립으로 좀 남기고 싶었어요. 이렇게 빠지거나 올라가도 여기서 매매 같이 했, 하고 막 이제 숨죽이고 있던 사람들은 막 일로 갔다 일로 빠진 거니까, 예. 자기 생각과 다르게 나오는 거죠. 다시 말아, 만약에 말아 올려서 뚫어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기 만약에 뚫었어요. 뚫으면 여기서 롱 저처럼 이제 여기 터지자마자 롱 손절 친 사람 있잖아요. 손절 치고 밑에 다시 잡아야지 한 사람은 이제 못 잡는 거예요, 또. 근데 애매한 데 가서 잡게 돼 있어요. 예. 추격해서 잡거나 빠지면 좋은 거겠지만. 예. 하여튼 트레이딩이라는 거는 이론은 그렇게 배웠는데 막상 사고 팔다 보면 제 생각대로 안 사질 때도 많고, 어, 이런 작은 봉에서 페이크잖아요. 네, 페이크여가지고 이래서 짧은 프레임은 어, 믿지 말라고 하는 것도 많이 있어요. 네. 짧은 프레임 믿지 마라. 여기도 비슷한 경우인데 일단 보시면 짧은 프레임을 그냥 참고만 하는 거죠. 참고만. 자, 여기도 보시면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이 나오고 있다고 보잖아요. 수렴 나왔다 보는데 여기 깨지면 이제 추격을 탄단 말이에요. 타는데 쭉 빼요. 빼고 다시 말리죠. 그러면 이거는 못 나와요. 못 나오면 가만히 있겠죠. 근데 여기 위에서 마감되면 기분이 되게 언짢네요. 되게. 근데 다음 봉 또 빼주고 또 말아올리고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십 분 동안 차트만 보고 있는데 기분 안 좋겠죠? 자, 근데 여기서 오케이 꼬리, 꼬리 나왔어. 오케이 뺐어. 오케이 빠졌다. 아싸 이거 이제 시작이다 라고 했는데 어때요? 여기 이거 하나 페이크 주죠. 요거. 자, 이거 하나 때문에 네, 이거 하나 나와가지고 여기 이제 스탑 로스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스탑 걸어놓은 거 터지는 겁니다. 이렇게 터지고 빠지죠. 네, 참 페이크가 난무합니다. 여기는. 얘도 이제 마감 보고 지금 여기처럼 보시면 페이크 주고 내리잖아요. 그러면 아마 만약에 이게 진짜 떨어질 거면 이 올린 거 밑으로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네, 내려온 다음에 여기 저항 받고 다시 튀어 오르겠죠. 그 다음 빼겠죠. 이렇게. 자, 그렇게 볼 수 있어서 항상 봉마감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생각한 무빙 이런 휩소가 짧은 프레임으로 많이 나올 수 있다. 이게 너무 짧기 때문에 여기서 사갖고 여기서 익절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진짜 scalper들 아닌 이상. 네, 이렇게 해서 잠깐 클립으로 남겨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